<laughs> 안녕하세요. 덕다리 버섯 먹고 살았어요. 지금 다시 산에 올랐는데, 아, 덕다리 버섯 몸에 좋은 것 같아요. 아, 괜찮아. 아침에 피곤한 그런 게 없어요. 이 버섯이 진짜 좋긴 좋은가 봐요. 여러분, 능이 유생도 있나, 혹여라도 더덕이 있나, 산산이 있나, 오늘도 저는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기따세요. <laughs> 하이빅스비 전원 좀 꺼줘. 와, 짜잔! 느타리가 아직 신선합니다. 날파리는 끼는데 요걸로 오늘 라면? <laughs> 몸에 안 좋아요, 라면. 근데 뭐 라면 여지껏 먹고도 잘 사는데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시네요. 고맙습니다. 아, 이제 여기는 붉은 쌀이가 이제 올라옵니다. 이게 버섯도 순차적으로 이렇게 나와요. 뭐 갓버섯 나오고, 뭐 밀버섯 나올 때, 저기 밤버섯 나올 때, 그때 능이도 같이 올라오고요. 이런 쌀이가 나오면 아직 능이는 사, 오일 더 있어야 돼요. 이곳에는 조금 늦는 듯 합니다. <laughs> 다시 영상 틀도록 하겠습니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죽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 오늘도 나는 아휴, 오늘 아, 융이, 능이 유생 좀 보일까 하고 열심히 땀 뻘뻘 흘리면서 <laughs> 다니는데 이곳은 아직 이른가 봐요. 지금 한 육백 올라왔는데 구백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능이 유생이 나오면 다 일두에 <laughs> 올릴게요. <laughs> 내가 한 배낭 따야 돼서 이거 올리면 분명히 산이 고속도로가 뚫릴 거예요. 그래서 나도 깨가 있어서 며칠 있다 올리겠습니다. 봐도 못 본 것처럼.
자네만한 보약 같은 친구야. 구독해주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근데 능이밭 추가요. 이게 우러질. 오늘은 또 카스네. 아, 아, 참 환장하겠네. 여기 필히 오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있는 곳엔 능이가 있다. 분명히 여기서 능이 따고 기분 좋아서 한잔 했구만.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능이 유생이 있나? 짜잔. 쓰레기 좀 버리지 맙시다. 아, 쓰레기 좀 버리지 맙시다. 어, 나이스 샷. 오, Let's be. 조지아는 없구나. <laughs> 깐타타도 없고. 아, 이거 버리려면 아예 다 먹고 버려야 돼요. 이거 냄새 엄청나. 어제 토해 뻔했어요. 내가 비호 얼마나 강했는데 그거에 냄새 맡고 토해 뻔했다니까. 아, 오늘 덕다리 먹고 힘이 하나도 안 들어요. 확실히 산삼만큼 좋은가 봐. 아, 올라갑니다. 오늘은 정상 view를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아, 올라갑니다. Let's be go. 짜잔. 너는 솔버섯이냐, 뭔 버섯이냐? 나는 너와 친해지고 싶지 않다. 붉은 덕다리 먹고 힘이 솟는다마는 너까지는 못 먹겠다. 고! 아, 오늘은 예전에 아버님이 해주신 말씀이 떠올라요. 제가 어디만 나갔다 오면 그냥 들어오질 않더래요. 뭐 하지 못해 돌멩이라도 주워오고 뭐 나뭇가지라도 주워오고. 그래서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 막내 쟤는 커서 잘 살 거라고.
아, 그리고 나서 살다 보니 잘 살기는 <laughs> 개꿀이야. 뭐 부도나지 소죽지 맨날 이렇게 힘들어갖고 아주 안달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이거 아버지는 <laughs> 잘 산다 그랬는데 나는 왜 이렇게 못 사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한편으로는 힘이 되더라고요. 아버님 말씀이. 막내는 잘 산다, 잘 산다 그랬다는 말이. 그래서 열심히 살다 보니까 큰 부자는 아니어도 마음적으로는 <laughs> 진짜 부자예요. 여러분, 사는 게 다 그래요. 뭐 돈 많다고 해서 행복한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가난하다고 또 불, 불행한 것도 아니에요. 내 안에 또 다른 나만 이겨내면 행복한 것 같아요. 왜 안에 또 천사 같은 악마가 또 있잖아요. 걔만 죽여주세요. 그럼 괜찮아요. 그리고 <laughs> 붉은 벅, 붉은 덕다리 버섯 먹어도 돼요. <laughs> 알았어요. 올라가, 올라가 볼게요. 고맙습니다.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뭐 잘생겼다, <laughs> 웃는 모습, 미소가 좋다, 그러니까 더 웃게 돼요. <laughs> 하여튼 고맙습니다. 오늘은 다른 버섯 안 먹을래. <laughs> 덕다리만 먹을래요. 사랑합니다. 아이엑스비 전원 좀 꺼줘. 안 꺼지네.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짜잔! 이야! 우와! 빅이다, 빅! 오, 오늘 저녁은 해결했습니다. 접시 껄껄이 버섯. <laughs> 근데 나 어제서부터 다 카레 색깔만 만나네. 아, 나 씨, 오늘 또 이거 먹어야 돼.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버터구이 강력 추천 아시죠? 자, 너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고고! 근데 왜 맨날 하나야? 하나 또 있으면 더 좋은데. 네가 먹고 내가 먹고. 올라갑니다. 막걸리 한 잔. 아유, 또 막걸리를 드시고 버리고 가셨네. 아이고. 어제, 아이고, 아이고, 손, 손이 보이네. 죄송합니다. 촬영. 아우, 이거 물도 물들었어. 아씨. 아이고, 냄새 나는데, 그럼? 아, 아우, 썩는네. 아우. 아우, 씨. 에이씨. 이러면 안 돼. 여기 또 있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어제 산타요녀님한테 <laughs> 제가 부탁을 했어요. 구독자도 많으시고 시청자도 많으시니까 쓰레기 좀 버리지 말라고 좀 홍보 좀 해주세요 했더니, 산타요님은 저도 오늘 한 봉다리 주웠습니다.
잊지 않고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아, 너무 고맙고, 아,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이 계시구나 해서 산타유념 티비 많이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세요. 아유, 아주 젊으신 분이 인성도 바르시고 댓글도 다 달아주시고 고맙습니다. 저도 이렇게 열심히 쓰레기 주워 날르고 있습니다요. 오, 고고. <laughs> 여기는 <laughs> 저자. 아, 진짜, 씨. 아, 아, 가져가야지 뭐. 아유, 씨. 여기 내가 며칠을 안 왔더니 쓰레기만 잔뜩 늘었네. 아이씨. <laughs> 와서 아무것도 못하고 버리고만 가셨나봐. 아유, 가자. 안 먹어. <laughs> 설사해. 간다. 아, 이것까지 먹어볼 수는 없을 것 같아. 처음 보네요. 이게 쌀이도 아니고. 모르는 거 함부로 먹지 맙시다. <laughs> 고. 빰빰빰빰. 안 먹는다. <laughs> 저기 보이는 게 접시 껄껄이 같습니다. 아, 저게 접시 껄껄이면, 아, 아주 오늘 기름장에 배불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올라가 보겠습니다. 시선 집중, 시선 집중. 아, 아니네. 아, 너 뭐니? 아, 껄껄이가 아니에요. 아우, 씨, 껄껄이까지 다 보고 싶어지네. 아, 이거 봐요, 쓰레기. 아, 아무것도 없고 쓰레기만 있어요. 아, 힘들어. 물 먹고 가겠습니다.
아유, 아, 아이고, 으짜. 한많은 이 세상 야속한 니마 나를 두고 심리도. 이거 뭐야? <laughs> 아, 좋다. 좋아요. 암병 그렇지 그렇고 말고. 가자 가자 가자. 으이차. 짜잔. 우와. 아, 하산길에 아주, 아유, 깔때기 버섯을 아주 그냥 엄청 만났어요. 아유, 된장국 끓여 먹어야지. 컷! 아, 아, 아. 어우, 시원해. 어저시구 저저시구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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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 이상 이하 하 하 내 이름 사자갑을 안고 간다. 어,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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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아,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주까리. 아, 어, 아우, 어, 아, 시원합니다. 짜잔!